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다들 기분 좋으시죠? 자, 삼성전자가 종가 기준으로 첫 시총 사백조 시대를 열었습니다. 장중에 돌파한 적은 있어도 종가 기준으로는 어, 처음입니다. 그리고 칠만 전자도 눈앞에 두고 있죠. 칠만 원 정도는 솔직히 금방 찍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칠만 원을 앞두고 뭐 갑자기 조정장이 올 수는 있겠지만 뭐 조정장을 사실 피할 수는 없고요. 언제든 폭락장이 와도 뭐 우리는 놀랄 게 아니라 그냥 올 게 왔구나, 언젠가 올 게 지금 왔구나, 이렇게 태연하게 받아들이시고 추가 매수를 꾸준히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폭락장은 절대로 피할 수 없고요. 언제 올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꾸준히 장기 투자하시다 보면 이십 년 후에는 엄청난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최근에 삼성전자가 정말 잘 나가고 있는데요. 어, 가만히 살펴보면 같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도 요즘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특히 마이크론은 역대 최고가를 최근에 경신했고요. 하이닉스도 역대 최고가에 거의 근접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대로 내년에는 메모리 반도체의 어, 호황기가 예상이 되고요. 가격 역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몇 년을 주기로 호황기와 불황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내년부터는 호황기에 새로 들어갈 것이라는 전망이죠. 게다가 요즘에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달러가 약세일 때는 외국인이 국내 증시로 많이 유입이 됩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큰 요인이라고 보고요. 달러 약세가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상승세는 당분간 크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증권가에서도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줄줄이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어, 최고가가 팔만 칠천 원까지 나왔는데요. 어, 제가 볼 땐 이것도 뭐 그렇게 높게 잡은 건 아닙니다. 충분히 구만 원도 돌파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올해 바이러스 사태로 폭락하고 나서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굉장히 적었거든요. 그때 삼성전자 욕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그때 꾸준하고 묵묵하게, 어, 삼성전자의 기업의 가치를 믿고 수량을 유지하신 분들은 지금 아마 보람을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기업들은, 어, 언젠가는 회복을 하고 본래의 가치를 찾아갑니다. 자, 증권사들이 추정하는 내년 전망치를 보면 영업이익이 사십육조 정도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인 삼십칠조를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기업에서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어, 성장률을 보인다는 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그동안 삼성전자가 천문학적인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어, 사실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요. 평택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어, 반도체 공장을 완공을 했습니다. 아직 풀가동되고 있진 않지만 부분적으로는 가동이 되고 있고요. 뭐 내년쯤 되면 상당한 가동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거보다 규모가 더 큰 피쓰리 공장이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현재 평택에 여섯 개 동이 건설 예정인데 지금 두 개가 완공이 되고 세 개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어질 반도체 공장이 더 많은데 벌써부터 영업이익이 이렇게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겠죠. 지금 삼성전자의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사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 하락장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데 하락장은 꼭 이럴 때 오거든요. 한참 이렇게 좋아하고 있는데 갑자기 폭락장이 와버리면 그동안 우리가 힘들게 쌓아온 수익률이 한순간에 마이너스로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그런 상황이 온다면 우리는 적당히 먹고 진작에 뺄 거라고 후회할 게 아니라 오히려 싼 값에 수량을 더 늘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어, 생각을 미리 해야 됩니다. 단 장기 투자자에 해당되는 얘기고요. 어, 단타를 치실 분들은 익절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어, 장기 투자를 전제로 깔고 있기 때문에 폭락장이 사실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어, 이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제 생각이 무조건 옳다고 뭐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 적어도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주가에 크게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실 저는 진작부터 하락장을 각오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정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 주가는 예측하면 안 됩니다. 예측은 맞출 확률보다 빗나갈 확률이 항상 훨씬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삼성전자의 분위기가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길게 보면 장기적으로, 어, 우상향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어, 매일매일 기업 분석을 하고 있고 그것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뉴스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 제가 평소에, 어, 많이 얘기했던 내용이고요. 항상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반도체 업황이, 어, 올해 말까지 바닥을 찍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개선 국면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가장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파운드리에서도 빠른 성장세를 어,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의 주요 고객들이 아마존 웹 서비스를 비롯한 클라우드 서비스와 뭐 서버, 그리고 그래픽카드에도 디램이 들어가고요. 스마트폰에도 디램이 들어갑니다. 물론 낸드 플래시도 들어가죠. 스마트폰 시장은 어, 올해 중순까지는 아주 죽을 쏘다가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개선 국면에 들어갔고요. 내년부터는 더욱더 활성화가 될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도 삼성전자의 중요한 사업 중 하나인데 최근에 고급형 스마트폰 매출 비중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고요. 점유율도 어, 많이 회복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에서조차 애플을 누르고 스마트폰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년 만에 이룬 쾌거고요. 일본에서도 삼성전자가 최고의 실적을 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는 삼성 스마트폰이 되게 인기가 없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프리미엄 폰에서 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위까지 올라왔고요. 앞으로도 이 상승세는 꺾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하고 있는 사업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사실 제가 중요한 것 위주로 다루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두 개는 누가 뭐래도 반도체와 스마트폰입니다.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두 개 사업이 잘 되면 삼성전자 주가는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주가의 상승도 사실 반도체 때문에 오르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주가를 봐도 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비장의 무기인 파운드리의 포텐까지 어, 나중에 터져준다면 십만 원, 이십만 원도 그렇게 먼 미래의 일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삼성전자에 대한 기업 분석을 어, 열심히 해서 공유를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장기 투자를 어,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